가슴 거상술과 유방 멍울 제거를 동시에 할 수 있나요?
가슴 거상하면서 유방에 있는 멍울을 제거하기가 좀 쉬워요. 일단 열고 들어가니까 쉬운데 그 멍울이 어디에 있느냐가 이제 문제인 거죠. 그러니까 초음파를 잘 봐야 돼요. 초음파를 잘 봐서 그 멍울이 거상 수술하는 범위가 있어요. 그 범위에 있을 때 그 범위를 벗어나서 있으면은 미리 먼저 그 멍울을 제거한다거나 그러면서 바로 그냥 거상을 하면 되는 거고, 아니면 거상 수술하는 범위 내에 있다면 수술하면서 또 초음파를 보고서 아, 여기 있네 찾아가지고 열어가지고 제거하고, 이제 아니면 맘모톰 한다거나 백스코 한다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제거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한꺼번에 하면 더 편하죠. 마취할 때 그냥 조금만 마취 더 하면 되니까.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, 뭐 이거는 좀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 카카오톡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.